안녕하세요. 지금 첫 번째 이 인사만 한 10번도 넘게 다시 녹음을 하는 것 같은데 처음 인사를 안녕하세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는 게 너무 어색한 거야. 그래갖고 그냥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여기는 Tour de Big Bear고요. 저희 집에서 한 2시간 정도 운전을 하고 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riding 이벤트인데 여기 시작하는 지점이 해발 한 2200, 2200? 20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막 숨이 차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도 기분은 너무 좋더라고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봐요. 오늘 Tour de Big Bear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떨린데 재밌을 것 같아요.
몇 마일짜리, 그러니까 몇 킬로짜리죠 우리가? 우리는 킬로로 얘기해야 되더라고.
키로, 키로, 100km?
100킬로?
100km 되나요?
100킬로 한 120킬로 되지 않을까?
120km? 네, 힘든 코스지만
아, 오늘 해봐. 해가 잡힐라나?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덥겠다.
그지, 덥지. 사실 며칠 전부터 이제 비가 오기로 돼 있었는데 그날 막상 이날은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Scott!
Hey! Hey!
Oh wait, it's Chris, not Scott.
Chris.
How's it going, dude?
Hey, how's it going?
Good, good. I know you.
You riding gravel today, huh?
Yeah. Are you doing the 100 mile? Oh, sick.
70, 70. Uh-huh.
Yeah, well, you don't want to be there all day. You want to enjoy the event and whatnot.
Ah, yeah. Yeah, I just want to go slow. Yeah, 100 mile pace, but 70 mile.
Exactly. That's cool, man. Well, have a safe ride, dude.
Hey, you're on YouTube.
That's looking forward to it. Have a safe ride.
이제 지금 거의 시작이에요. 시작하기 15분 전이라서 줄은 없네요. 이제 다 이제 register를 하고 저기 시작 라인에 다 가 있습니다. 네 가지 코스로 나눠져 있는데 100마일은 키로로 하면 한 160km 되고요. 70은 한 120, 50은 한 75, 20은 한 40마일, 40km 정도. 아, 너무 좋은 말들이 많네. Cool to see you ride fun days.
Does it?
여기 아저씨가 이제 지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튀어나오셔갖고 이제 제가 고프로를 달고 있으니까 이제 막 여쭤보시는 거야. 이게 뭐 흔들리진 않냐, 자기는 이제 머리에 이제 뭐 달고 타는데 이제 안 된다 막 그러시는데 아우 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 분들 예, 생뚱맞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뭐 고프로로 너는 사진 찍냐 영상을 찍냐 그러는데 아니, 고프로는 당연히 비디오 아닙니까? 아니 뭐 물어볼 걸 물어봐야지. 아유 참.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에이든이라고, 예, 저랑 동갑내기 친구예요. 자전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 잘 타고 너무 좋아해서 여기 이제 이 이벤트를 소개하니까 이제 전날 바로 가겠다고. 그래서 이제 전날 이제 등록을 못 하고 그냥 와서 현장에서 이제 등록을 하느라고 저희가 이제 출발이 좀 늦었습니다. 드디어 출발입니까? 예.
너가 가자! 1등 하자, 1등!
네, 1등을 하려고 출발을 정말 한 건 아닌데, 예, 시작을 하고 딱 5분 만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여기 뭐하러 온 거야. 아, 우리 그런 생각 들 때마다 합리화하는 거 있잖아요. 아, 나는 자전거를 즐기려고 타지. 야, 나 세게 타는 거 싫어. 나 빨리 뭐하러 빨리 가. 여기서 즐기러 온 거야. 뭐 이런 합리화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생각이 너무 일찍 왔어요. 항상 좀 타다가 힘들면 오는데 이거는 시작하자마자 숨이 헐레덕 벌레덕 계속 숨이 차가지고 저희가 이제 출발을 늦게 하다 보니까 이제 뒤에 계신 분들은 여기 그냥 정말로 즐기러 오신 분들이야. <laughs> 그냥 여기 보시면 아저씨들, 아줌마들, 뭐 여기 동네 그냥 이렇게 여기 정말 동네 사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왜 저지에 보면 빅베어 사이클링 클럽이라고 쓰인 분들이 유난히 많더라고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우리가 이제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요즘 이렇게 이벤트긴 한데 레이스란 말이에요. 여기서 또 번호판에 칩도 다 달려 있어가지고 이게 포인트마다 그러니까 route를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도 보여주고 포인트마다 이게 시간이 다 추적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저희가 이제 출발이 너무 늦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주위에 타시는 분들이 다 이제 아저씨 아줌마들하고 처음에 출발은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자꾸 아줌마 아저씨라고 그러는데 보면은 저도 아저씨거든요. <laughs> 그죠? 아무튼 그분들하고 이제 출발을 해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게 한 10km, 20km 정도 가니까 이제 금방 첫 번째 이제 보급소가 나오더라고요. 자, 이제 음식 한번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나는 이상하게 자전거 저지만 입으면 왜 이렇게 말라 보이지?
원래 마르신 거예요. <laughs>
원래 말라서 그런 거 아니고?
근데 나 180파운드인데?
지금 근육이 많으신 거 아니에요?
키가 크잖아. 너 근육도 많고.
PR 있으시니까.
아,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오늘 코 대표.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보급소인데요.
맛집인가 봐. 맛집인가 봐.
지금 뭐 라이딩을 시작을 한 지 이제 뭐 고작 1시간도 안 됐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뭐 배가 고플 리도 없고, 처음에 출발할 때 아예 물을 안 가지고 시작했거든요. 왜냐면 첫 번째 보급소가 한 20km 정도 가면 나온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제 빈 물병으로 시작을 했다가 여기서 이제 뭐 음료수를 좀 채우고요. 예, 수박이랑 딸기랑 좀 먹고 그라놀라도 하나 먹고, 예, 그라놀라가 수제 그라놀라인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냥 그라놀라 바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사 먹는 거. 그거보다 훨씬 맛있었고, 뭐랄까 좀 이렇게 좀 더 쫀득쫀득했다 그래야 되나? 그라놀라는 그냥 산 거겠죠. 그 산 거에다가 직접 이제 꿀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장갑을 낀 손으로 이렇게 꾹꾹꾹꾹 뭉치면서 거기서 직접 만들어서 올려놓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봉사하시는 분한테 그냥 거기 맵이 있길래 이렇게 펼쳐보다가 이제 저한테 다가오시길래 제가 그냥 있기 뭐 해갖고, 아, 여기 시작 지점이 어디냐고 물어보고 뭐 얼마나 걸리냐 그냥 대충 <laughs> 얘기를 물어봤는데 너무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거 이제 저는 빨리 출발을 하고 싶은데 계속 말을 안 끝나시는 거야. 그리고 또 전화가 중간에 왔는데 그 또 전화를 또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옆에서 아, 알았다고 빨리, 예, 아 이제 알겠다고, 모르는데 그냥 알겠다고 그러고 이제 말을 끊고 이제 빨리 이제 출발을 다시 했습니다.
갈까요? 배부르다. 두 번째 먹으러.
네.
타러 간다기보다는 먹으러 이제. 아, 다음 메뉴는 뭘까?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출발을 합시다. 어우, 야, 야. 한숨 자고 갈까?
신나지 않나요? 아, 다운힐은 역시 언제나 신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르막이 있으면 다운힐은 항상 있잖아요. 그리고 또 중간에 또 보급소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이렇게 달려보니까 와, 진짜 그냥 다리에서 힘이 넘칩니다. 이런 이벤트 라이딩을 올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인데, 특히나 이렇게 다운힐을 탈 때는요, 야, 이게 뭐 어느 정도 등록 비용을 내고 타긴 하지만 이렇게 음식도 나오고 이렇게 신나게 막 달릴 수 있는 게 와, 그러니까 보통 주말 라이딩을 할 때도 다운힐을 타긴 하는데 이렇게 달리진 못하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표지판하고 경찰차가 저렇게 서서 이제 건널목 같은 데서는 저렇게 차량을 통제를 해주니까 너무 안전하게 느끼더라고요.
저기다 그냥 대자 우리. 두 번째 식당.
아, 맛있다.
두 번째 식당 왔어요.
배고파서 빨리 왔습니다.
이드나 밥 먹자. 밥은 먹고 해야지.
I'm hungry.
Hungry, hungry.
Hungry hungry. BWR은 물론이고 거기 뭐지?
Thank you for volunteering.
What is this?
Peanut butter.
Oh, wow.
Enjoying your ride so far?
Yeah.
Excellent.
Lake is beautiful.
Right. Morning.
These are
Banana.
Aren't they? Copper Q in the village if you.
베이컨이나 먹어야
There we go. You're welcome.
와, 베이컨.
Yes.
와, 여기는 베이컨을.
One more?
Ah, no, that's fine. Is there a barbecue up there?
Huh?
Do you guys have a barbecue up there?
No, that's the other eight, but it's up there.
Not this year?
Keep going.
Okay, it's up there then.
You got it.
바베큐 있대. 아, 올해 없을 줄 알고.
그냥 먹으러 오는 ride네.
나 불경기라 그런 거 없을 줄 알았지. 아,
여기는 보급을 하나도 안 들고 와도 되네.
물 하나만 가져오면 돼.
맞아.
물 다 버릴까? <laughs>
물 버릴까 봐.
야, 수박은 한꺼번에 두 개씩 먹어야 맛이지. 음! 아유, 아까워라. 떨어뜨린 수박을 다시 하나 이렇게. 가져와. 저 젤은 아니네.
젤이 아니야.
Do you have a gel? Gel?
The juice is over there.
Okay.
Juice over there.
Juice. 젤은 없나 보네. 아, 이거 게토레이네. 젤이 아니고. 젤은 없다.
아, 1년치 젤 가져올 생각에 충분했는데.
아, 진짜 이럴 수가. 이거 뭐냐? 아우, 이거 피클 주스야. 어우. 이거 쥐날 때는 피클 주스가 최고지. 전해질 덩어리. 나는 수박이나 더 먹으러 가야 되겠다. 수박 두께가 엄청나네.
Okay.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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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토레일 리트필.
아우, 배불러. 이제 좀 <laughs> 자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타? 야, 시간이 갈수록 배가 불러. 할까?
저희도 만약에 다들 처음 시작할 때 빨리 출발했으면은 우리도 꽤 빨리 <laughs> 탔겠는데?
그지. 안 쉬고. 근데 쉬어야 돼서.
안 쉬고 막 그냥 즐겨야죠.
안 되겠더라고.
First off, I'm the best one to watch. Number two, you'll always be number two. I'm too smooth, like I'm in my sway suit. You say fook me, I say fook you. Basil, I'm the international man of mystery. It's not nice to mold you unless it's guacamole. Seriously, I'ma piss on them for infinity. I've been icy with the shit like I'm Walt Disney. Frozen. PGA stroke game on 10,000 hours. I'm a master, smell the flowers. I can give it to her 424. She be tripping though, calling me Jack Bowers. But I'm Austin Powers. When she on a period, I fuck her in the shower. Woo! I just got the mojo back, Can't stop me when she wanna shag. She gon' give me top when we in the Jag. I be in that thing straight swimming laps. Michael Phelps when I'm on attack. Mike Myers when I got the mask. Fuck a snack, I need an entree. I ain't going anywhere unless she's Beyonce. I got the diesel like I'm Dr. Evil. I don't flip a switch, I push a button and they dead. I need freaking laser beams on my shark's heads. Yeah, I meant what I said, answer my request. Cause they don't want these problems, problems. No, they don't. My spaceship is too much to swallow.
Johnson.
I'm a baller like 100 million for billion, Sicilian dollars. PGA stroke game on 10,000 hours. I'm a master, smell the flowers. I can give it to her 424. She be tripping though, calling me Jack Bowers. But I'm Austin Powers. When she on a period, I fuck her in the shower. Woo! I just got the mojo back, Can't stop me when she wanna shag. She gon' give me top when we in the Jag. I be in that thing straight swimming laps. My reputation precedes me. Wait, testicle check. 1, 2, 3. They got the same drip as me, they my mini-me's. Girls acting like fat bastards, telling me to get inside their bellies. Cause only I can reach, horny up the words I speak. I'm an animal, I'm a beast in the lair with the chest hair like the 70s. But really, it's just cause I'm in quarantine. Okay, Netflix, what else is on?
음식이 똑같네.
항상 주무시고 가세요. 한 시간 반.
네.
와, 세 개 먹으면.
근데 배가 불러서 도저히 못 가겠는 거야.
<laughs> 아우, 재밌다. 이게 딱 힘들려고 하면은 쓰고 그래서 좋다.
야, 음식이 참 이런 음식이 나오는데.
아니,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거는 영상 보내면 안 돼. 내 이해 내용은. 왜 여기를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야? 왜 이런 거를?
아, 나 이렇게 막 물론 마지막에 uphill에 좀 힘들긴 하겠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지 않았어요?
응. 이 정도면 평소 주말 라이딩하고 다르지 않잖아.
이제 uphill 하나 남은 거잖아.
이제 마지막에 한 3,000피트 타나 봐요. <laughs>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big uphill 하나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먹으란 소리네. <laughs>
저희 이거 소화시키고 가요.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옛날에 이거 내가 3개 먹고 갔을 때 있잖아. 중간에 자꾸 넘어오잖아. 그러면 또 먹고 또 먹고 그래. 끝에 야, 정상에서도 하나 나오던데.
소네요, 소.
<laughs> 소에서 <laughs> 내려오면서 씹으면서 내려왔어. <laughs>
아, 너무 좋다. 이런 라이딩은 진짜 인생에 한 번 해봐야 돼.
세상에. 그러니까.
아니, 여기는 보급이 진짜 짱이다. 조금 덥지만 되게 바람 불면은 시원해 되게.
어우, 다 먹었어.
아.
하나 더 먹을 거야?
응, 나 하나 더 먹으려고. Can I have this?
Oh,
<laughs>
wow, that's a lot of meat on that thing.
Wow. <laughs> 의외로 괜찮아.
아니 근데
<laughs> 하나만 먹어. <laughs> 너 내가 달라는 거 주더라고. 어우, 살코기 봐.
갖고 온 게 맛있어요. 갖고 온 게.
야, 이거 지금 완전 뜨거워하고 진짜 맛있어.
이거 집에서 해 먹으려면 야, 불 펴야지. 고기 재놔야지. 끝나고 또 치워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니 얼마나 좋아. 너 밖에 나가서 사 먹으려면
수박이 근데 진짜 맛있는데 무서워서 못 먹겠어요.
왜?
<laughs> 수박은 이게 나올까봐.
왜? 나
수박이 근데 저렇게 꿀맛일 줄 몰랐네.
나오면 그냥 또 삼키면 된다니까.
수박 나 지금 계속 먹었는데?
<laughs>
옛날에 그 한국에서 폭염일 때 북악스카웨이를 북한산으로 올라가는 한국 폭염일 때 물을 7통을 갖고 올라갔어. 근데 야, 거기다가 아이디어를 하나 짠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올라가서 거기서 팔면 하나에 10,000원씩 팔 수 있을 것 같아.
아우, 고기를 먹었으니까 수박을, 목이 마르니까 수박을 또 하나 먹어야지.
먹어줘야지.
수박 큰 거 하나 먹어줘야.
내년은 그래블로 와요.
음. 음. 음.
We've been running, we've been driving, we've been searching for a way up out of this now. We don't know, we don't care how we got here, but we won't stand still. It's time to go. And I know where I'm going, waiting for a sign to show me. And all these dreams we have are ready for reality. This is the day, this is the time, we're breaking out and leave it all behind. Yeah, we're ready. We're on top of the world, yeah, we're feeling so good. Now we're walking on clouds, nothing can bring us down. We're on top of the world, yeah, we're feeling so good. Now we're walking on clouds, nothing can bring us down. Nothing can bring us down, yeah. 'Cause we're on top of the world. The sun is dawning on a new day. The open road is what we came for. We feel the rush of blood in our veins. We can have it all, we can find more. And I know where I'm going, waiting for a sign to show me. And all these dreams we have are ready for reality.
여기가 이제 마지막 보급소인데, 여기 도착하기 바로 전에 한 20km 정도 되는 climb이 있었는데요. 그건 이제 고프로가 에러가 나는 바람에 완전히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처음에 보급소에 도착하자마자 녹화를 눌렀는데 이게 조금 지나면은 여기가 이제 stop 돼가지고 여기서 정말 맛있는 딸기 스무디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무튼 그 영상도 다 없어지고 해서 이제 영상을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 끝내놓고 보니까 뭐랄까 좀 재밌게 좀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우리끼리만 좀 재밌는 영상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여기 미국에 이런 Tour de Big Bear라는 이런 riding이 있었고요. 지난주에 저희가 갔다 왔고 그리고 이렇게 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좀 긴 영상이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